아틀라스고요. 이것도 지금 출고 바로 되고 그 육 인승, 칠 인승 두 가지로 판매가 되고 있고요. 이 일단 투아렉보다 차도 크고 배기량도 낮고, 그리고 디젤 엔진이 아니라 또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투아렉보다도 요 아틀라스 타시는 게 더 낫습니다. 실내 공간도 좀 투아렉보다 훨씬 더 여유롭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하만카돈 스피커도 들어가 있고, 블랙 시트랑 이렇게 베이지 시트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. 좀 베이지 시트가 많이 또 고급스럽긴 하지만 좀 관리하기가 좀 까다로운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 년에 한 번씩만 좀 케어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고, 이제 루프 색깔도 시트 색깔랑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, 요건 이제 칠 인승 모델이에요. 칠 인승이랑 육 인승 두 가지로 나오는데, 요건 이제 칠 인승 모델이고, 보시면은 이 열에 이렇게 중간에 시트가 없습니다. 칠 인승 같은 경우에는. 육 인승은 중간에 시트가 있고요. 그래도 이렇게 삼 열로 넘어가기가 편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아틀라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삼 열 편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컵홀더랑 armrest 그리고 C필러 송풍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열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랑 온도 조절 송풍구 시트 충전구도 두 개 들어있고요. 에어 서스펜션은 안 들어가 있고, 투아렉은 할인이 들어가지만 그 투아렉이 할인이 들어가도 아틀라스 자체가 워낙 좀 저렴하기 때문에 아틀라스 할인이 없어도 또 구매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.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런 이점, 그런 장점도 있지만은 이 실내 정숙성이라든가 승차감이라든가 아무래도 에어 서스펜션이 없어도 이 엔진 자체가 가솔린 모델이기 때문에 투아렉보다도 아무래도 좀 아틀라스가 더 낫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복합 연비가 팔 키, 팔 점 오 킬로미터였나? 팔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. 뭐 일반유 세팅이긴 하지만 일반유 넣으셔도 되고 뭐 고급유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. 고급유 넣으시는 게 아무래도 조금 더 차에 더 좋죠. 연비라든가. 그리고 이런 견인고리도 이 스트랩도 기본으로 달려있고요. 뭐 이제 트레라라든가 아니면 뭐 배도 끄실 수가 있고요. 이런 것도 좀 좋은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재고 빨리 있을 때 하시는 게 낫고, 이거 이제 칠 인승 모델이고, 이건 이제 이 시멘트 컬러 같은 경우에는 육 인승 모델입니다. 이 시멘트 컬러 육 인승 모델이라서 이렇게 중간에 좀 넘어가기가 편안하죠. 이 시멘트 컬러인 전시차를 하셔도 될 것 같고, 굉장히 또 이쁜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멘트 컬러이기 때문에 세련돼 보이기도 하고요. 아무튼 트레이드인 할인 말고는 없으니까요. 육 년 십이만 원에 들어오는 현재 기준으로 트레이드인 할인 말고는 없으니까 좀 재고 있을 때 바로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할인 기다리시는 분들은 뭐 기다려봤자 의미가 없어요. 어차피 할인 안 해준다고 못을 박았기 때문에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시기 바랍니다.